안녕하세요. 저는 정말 힘든 취준생 시간을 보내다가 몇 개월 전 인턴이 되었고 회사 내 좋은 평가를 받게 되어 정직원이 되었습니다. 일은 힘들지만 좋은 사원들 덕분에 열심히 업무를 하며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죠. 하지만 며칠 전 생긴 사건으로 저는 회사를 그만둘지 계속 다녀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 회사에서 제가 맡은 업무는 협력업체에서 준 일을 끝낸 뒤 팀장님에게 확인을 받고 작업한 파일을 협력업체로 넘기는 역할이었습니다. 며칠 전 업체에서 요청한 일을 다 마친 후 팀장님께 누구에게 넘겨드리면 되냐고 물었고 팀장님은 해당 업체 A씨에게 넘기면 된다는 말씀을 하셨죠. 그래서 전 파일을 메일로 넘겨드린 후 A씨에게 카톡으로 연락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A씨. 지금 업체에서 의뢰한 파일을 메일로 보내드렸는데 확인 부탁드립니다. 네? 저는 일에 대해서 전달받은 게 없는데요. 저희 팀장님께서 이쪽으로 보내달라고 하셨는데, 잠깐만요. 네, 문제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저는 내용 전달 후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. 그런데 식사 도중 팀장님에게 전화가 왔고 짜증이 섞인 목소리로 저에게 화를 내는 것이었습니다. 여보세요? 아니 왜 그 파일을 A씨한테 보내? 모르면 나한테 다시 물어봐야지. 그리고 협력업체 누가 싸가지 없이 카톡으로 연락해? 네? 팀장님께서 A씨에게 전달드리면 된다고 해서 그렇게 한 건데요. 그리고 듣는 분이 헷갈리거나 기억 못하실 수도 있어서 카톡으로 다시 한번 연락드렸습니다. 아, 장난해. 누가 협력업체 싸가지 없이 카톡으로 내용을 전달하냐고. 애초에 A씨랑 전화로 소통했으면 이런 일이 안 생기잖아. 내가 지금 이 업체에 사과를 해야겠어? 어? 식당에서 갑자기 욕설이 섞인 전화를 받은 저는 무척 당황스러웠습니다. 순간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지기 시작했고 갑자기 너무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죠. 이제 막 정직원이 된 사회초년생에게 본인의 실수를 넘기려는 팀장님을 보며 서러움으로 인해 밥이 목구멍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금방이라도 울 것 같아 눈물을 꾹 참고 있다가 눈물이 쏟아지려 하자 식당 화장실에 들어가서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. 한 팀을 이끄는 팀장님이 자신의 실수를 덮기 위해서 저의 실수인 것처럼 뒤집어 씌우는 모습을 보면서 더는 이 회사에 남을 자신이 없어졌습니다. 지금도 이러는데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사람은 결코 날 보호해주지 않고 또 혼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현재 그 사건으로 인해 회사를 다니기가 좀 힘이 듭니다. 마음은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데 취준생 시절로 다시 돌아갈 것을 생각하니 한편으로 막막하다는 생각도 드네요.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